원래 아침 일찍 지금 시간에 일어난 게 자전거 빌려가지고 그 저기 호이안 아침시장 갔다가 이제 그 자전거 탄 걸로 해변까지 가려고 했는데 그 어제 예약을 했는데 뭐 시간도 너무 이른 시간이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뭐 지금 자전거가 없습니다. 없어가지고 일단 걸어가지고 저희 호이안 구시가지 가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오토바이 타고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비용도 웃긴 게 오토바이가 더 싸요, 자전거 빌리는 것보다. 아, 근데 관광객 좀 없으니까 이제 진짜 좀 옛날 마을 느낌 나네. 밤이나 이제 그때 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관광지 같다는 느낌밖에 안 들었는데 이제서야 진짜 옛날 마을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지역 주민들만 온다는 호이안 중앙시장 아침시장. 아침시장 와가지고 과일 좀 샀습니다. No cao lầu?
Lẩu phơ.
아, phở.
Cao lầu.
Phở, 아, cao lầu. 여기 이렇게 길거리 음식 잘. 와우. 1918. 와. <laughs> 베테랑 베테랑. 자른 거를 저렇게 소스에다가 넣는구나. 면 끓인 거하고 다진 마늘. Milk apple. 저기가 어제 그 미국인 친구가 먹었다는 KFC구나. 어제 먹었던 cao lầu하고 그다음에 milk apple은 여기 특산물이라고 해가지고 먹었습니다. 이제 후에 이동하면 후에서 먹을 수 있는 또 특산물 위주로 먹어야겠습니다.
그냥 해변 가는 건 포기하고 여유롭게 좀 씻고 이러다가 sleeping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씻고 가는 길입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묵었던 호스텔 중에서 저희가 가장 좋았습니다. 진짜 분위기도 좋고. 그래가지고 나오는 길에 사장님한테, 사장님이 서양 사람이었는데 비록 제가 어리지만 제가 지금까지 묵었던 호스텔 중에서 가장 좋았다고 했습니다. 이 과일 이름도 다 알려주고. 맛있네. <laughs> 샹강. 아, 버스 정류장에서 즐겁게 미국인하고 <clears throat> 홍콩 사람하고 얘기 좀 하고 이제 sleeping 버스 탔습니다. 후에 가는 길이고 한 대략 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지금은 후에서 뭐 할지 좀 정하고 숙소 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있으라 호이안. 아, 오줌 마려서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일단 호이안에, 아니 후에에 도착을 했는데, 아, 진짜 여긴 베트남 마을이네. 네. 택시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Have a good trip! Bye bye. 일단은 지금 아무 식당이나 들어가지고 아무나 신청했습니다. 파도 좀 빌려달라고 했는 거네요. Cảm ơn. 과일 다 먹어야지. 맥주가 나왔는데 맥주가 미지근하다. 다행히 얼음이랑 같이 줘가지고 다행이지. 와, 문화 충격. 완전 월남쌈이구만 그냥. 맥주에 월남쌈에 좀 이따 후식으로 과일까지. Very good. 맛있다. 월남쌈이라기보다는 거의 김밥이네, 김밥. 맛있는데 깔끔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지금 밥 다 먹고 호스텔로 가는 길입니다. 호스텔. 호스텔은 여기 후에 여행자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짐 내려놓고 자전거 빌릴 수 있으면 자전거 빌려가지고 또 왕궁 가야겠어요. 여기가 배낭자의 거리. 나 숙소가 어디지? 숙소가 생각보다 좋다. 이제 자전거 렌탈 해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처음 갈 곳은 후에 왕궁. 자전거 빌렸습니다. 하루 대여하는데 2,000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처음 2,500원 달라고 하는 거 베트남 사랑한다고 500원 싸게 싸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싸게 했습니다.
도착! 후에 왕궁. 왕궁 도착. 이거 겨우 찾아가지고 주차로 왔습니다. 아이고, 한번 들어가기 빡세네 아주.
Like it's a little like handicap. <laughs> People with no feet.
아저씨한테 사진 못 찍는다고 욕먹는 중입니다. 아, 다 지우고 계시네. One, two, three.
Higher, higher, you got higher. There you go. There you go.
아, 아저씨한테 사진 못 찍는다고 욕 한 사발 들었네. 아, 그나저나 드디어 들어갑니다. 음? 타워 가이드 서비스. 여기 궁 이름은 연수궁입니다. 진짜 이름이 연수궁인데 왜 이름이 연수궁이냐면 황제의 어머니가 머물렀다 해가지고 이름이 연수궁입니다. 여기 궁에서 가장 잘 보관되어 있는 궁 중 하나라고 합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지금 5,000원 주고 오디오 가이드 들으면서 가고 있거든요. 왕궁 투어 끝. 근데 어디다 놔야 되는데 이거? 후에 왕궁 투어 끝났습니다. 역시 혼자서 오디오북 들으면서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 투어를 하면 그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막 뭐라 해야 되지? 제대로 볼 수도 없고 차라리 이렇게 오디오 가이드 들으면서 그냥 혼자서 여유 가지면서 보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뭐 길을 몇 번 헤매긴 했지만 아, 생각보다 이게 건축물이 화려해가지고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게까지 막 응우엔 왕조가 인기가 많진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시작한 정권이 이 응우엔이라는 그 시간도 좀 남고 이래가지고 지금 가는 곳은 TMU 사원입니다. 한 자전거 타고 한 6km 정도 가야 됩니다.
이거 길이 막혀있네. 네, TM45 도착. 어쩐지 오토바이가 진짜 많더라. 아, 여기서 주차해놓고 가야지. 도착을 했는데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네. <coughs> 알았어, 나갈게. 저기가 입구구나. TM 사원. 뭐야? 아, 여기가 1601년에 만들어진 사원이라고 합니다. TM 사원. 아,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 아, 이게 여기 성함은 잘 모르겠는데 띵치 꽝똥 스님께서 이 친프랑스적인 정부한테 대응하기 위해서 이 차를 타고 후에서 수도까지 갔다가 거기서 바로 여기서 내리자마자 몸을 이제 그 분신, 이거 정확한 표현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몸을 불태웠다 하십니다. 와, 이 차가 아직까지 보관되어 있네요. 어딜 가나 다 사진 찍고 있네, 사람들. 사원 관광 끝! 시간까지 내가 하면서 막 올 그건 아니고 그냥 자전거 타고 오니까 그냥 뭐 구경 좀 해가지고 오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이 베트남의 콜로세움 맞은편에 있습니다. 제 맞은편에 있는 곳이어가지고 자전거 타고 다리만 건너면 된다고 합니다. 거기도 가볍게 가야겠습니다.
온도 현재 속도 시간당 13.1km. 예상 총시간 37분 25초.
아, 맞네, 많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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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아, 여기가 바로 베트남 콜로세움.
목표의
도착했는데,
좌회전입니다.
아, 알았어. 생각보다 신기하네. 근데 여기, 아, 자전거 빌리기 잘한 것 같은 게, 만 이거 하나 보려고 그랩 타갔으면 너무 아까웠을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살짝 그냥 조용한 관광지 느낌? 진짜 못 올라간다. 이런.
콜로세움. 아쉽지만 철창에서만 보는 거고. 아니, 구글 지도에는 24시간 영업한다고 했는데 24시간 영업을 안 하네. 나는 오늘 볼 건 다 봤고 좀 이따가 이쪽 여기서 이제 쭉 강가 가다 보면은 저 기차역 나오는데 그 기차역에서 내일 다낭 가는 기차 티켓 사고 예약하고 그 다음에 돈바시장 가가지고 간단하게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쳐다보네. 도착. 후에 station. 저는 지금 다낭 가는 거 버스 예약하러 왔습니다. 아니, 기차. 139. 오케이, cảm ơn. 남아있는 돈이 2만원밖에, 만원밖에 없어가지고 좀 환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SK로 5만원 환전 완료. 분보 후에 파는 한번 먹어볼까? 분보 후에 드디어 먹어보는구나. 아, 분보 후에입니다. 분보 후에. 후에 시장, 후에서 유명한 거 먹을만 하네.
Thank you.
Cảm ơn. 동파 시장. 여기 다 문 닫았네. 이런 씨. 쟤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서 앉아서 먹으러 <laughs> 주시네. Cảm ơn. <laughs> 야, 베트남식 빙수. <laughs> Ngon, ngon. 숙소로 돌아가고 night market을 즐겨야겠습니다. 바나 이런 데 가가지고 술 한잔 해야겠어요. 네, 숙소 가는 길에 큰 플라자 있어가지고 들렸습니다. 롯데리아. 진짜 베트남 오면서 가장 큰 매장. 아, 롯데리아 지금 가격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생일 파티 하는 곳이 저렇게 따로 있습니다. 롯데리아가. 옛날 아웃백처럼.
19km 지났습니다.
야, 진짜.
뭐하냐? 와, 근데 <laughs> 여기 숙소는 너무 시끄러운데 진짜. 이렇게 시끄러워서 처음 봤네.